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대구우리들병원 병원장 박찬홍입니다. 오늘은 제가 목에 생기는 협착증과 디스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제 협착증과 디스크는 우리 몸에 척추 어디든지 다 생길 수 있습니다. 목부에도 생길 수도 있고 흉추에 생길 수도 있고 요추에 생길 수 있는데, 주로 이제 많이 생기는 거는 요추에 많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협착증하고 디스크가 완전히 다른 병인데 그 치료도 조금 이렇게 달라집니다. 그런데 허리에 생기는 협착증과 디스크는 감별하기가 아주 쉽습니다. 어떤 감별인가 하면 협착증 같은 경우에는 내가 못 걸어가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일어서면 아프다 이러면 이제 허리에 우리 협착증을 의심하고, 이제 허리에 생기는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일어나니까 많이 아프고 숙이기가 힘들다 이러면 우리가 이제 허리 디스크를 의심을 하는데, 목에 생기는 거는 증상은 비슷합니다. 목 디스크나 협착증이나 주로 이제 목이 아프고 팔이 아프다, 어느 한 팔이 아플 수도 있고 양쪽 팔이 다 아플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견갑골 사이가 아플 수도 이렇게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증상으로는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구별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이제 제가 병원 오셔서 외래에서 이렇게 하는 그 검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오른팔이 아프다, 내가 오른팔이 아파서 병원에 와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오른팔이 아픈데 아픈 쪽으로 예를 들어서 고개를 이렇게 뺐다가게 이렇게 하면 이 통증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에는 대개는 디스크 있는 경우 이렇게 생깁니다. 아픈 쪽으로 이렇게 누르면 이렇게 한쪽 팔이 이렇게 생기는데, 협착증 같은 경우에도 물론 이렇게 아픈 쪽으로 해서도 아프지만 협착증 같은 경우는 주로 이렇게 뒤로 했을 때 뒤로 내가 고개를 제껴도 오른팔이 아픈 경우가 많다. 이러면은 내가 이제 병이 협착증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째 이제 두 번째로 이렇게 내가 스스로 감별할 수 있는 거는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숙이면 안 돼요. 숙이면 내가 아픈 팔이 많이 아파집니다. 왜냐하면 숙이면 그 디스크 압이 가해져서 신경을 더 많이 눌려져서 이렇게 숙이면 아파지는데, 이 숙인 채로 이렇게 팔을 들 때 덜 아파지면 이거는 목 디스크일 가능성이 제일 많습니다. 협착증은 이제 그 중간에 그 중추적 협착 있고 그다음에 양쪽으로 나가는 협착증도 있는데, 협착증의 주 증상은 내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뒤로 제끼면 정말 아파집니다. 이렇게 제끼면 신경 이렇게 나가는 신경관이 좁아지기 때문에 되게 아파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로 제끼면 아파지는데, 디스크도 물론 이렇게 뒤로 제낄 때 아파집니다. 근데 디스크는 뒤로 이렇게 제쳐서 아픈 쪽으로 이렇게 할 때 아프면 이거는 목 디스크이고, 그냥 정면을 응시해서 이렇게 뒤로 제꼈을 때 양팔이 아프거나 한쪽 팔이 아프면 이거는 이제 협착증으로 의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확실히 구별하는 건 우리가 이제 검사하는 거죠. CT 찍거나 MRI 찍으면 내가 협착증인지 디스크인지 이렇게 확실하게 이렇게 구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왜 협착증인지 디스크인지 왜 이게 중요하냐 이렇게 구별하는 게, 그거는 우리가 이제 치료를 어떤 치료를 해야 될지가 확인이 달라지기 때문에 이게 내가 팔이 아프고 어깨가 아프고 견갑골 사이가 아프고 이런데 협착증과 이렇게 디스크인 경우에는 치료가 이렇게 완전히 달라져서 이렇게 우리가 확실히 구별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은 주사 치료를 먼저 하는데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는 실제로 주사 치료를 해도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신경관이 이렇게 좁아졌기 때문에 우리가 주사 치료를 해도 그 좁아진 부위로 약물이 잘 안 가거나 아니면은 다른 쪽으로 이렇게 빠져서 주사 치료를 해도 안 되고 한두 번 이렇게 하면 뭐 하루 이틀 정도, 2, 3일 정도 이렇게 효과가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디스크인 경우에는 우리가 치료를 하면 효과가 아주 이렇게 탁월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만약 이쪽 팔이 아프다, 이쪽 팔이 아프다 할 때 그 부위에 신경주사 치료를 하면 효과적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오히려 치료하기가 쉽고 협착증은 조금 여러 단계로 이렇게 나눠서 치료하는데, 물론 이제 심하지 않으면 우리가 비수술적으로 치료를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디스크가 이렇게 비수술하는데 협착증 경우에 조금 심해져서 많이 눌려져서 이렇게 척수에 신경에 이렇게 손상이 갖는 경우가 척수증인데, 이런 경우가 있으면 이거는 수술적 치료까지도 이렇게 고려를 합니다. 근데 대개는 이 정도 오기 전에 이제 병원에 오시면 수술하지 않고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협착증이 있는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목에 협착증이다 하고 알 수 있는 거는, 협착증은 양팔이 아프고 그 다음에 목이 아프고 견갑골 사이가 아프지만 내가 걸음걸이가 조금 이상하다, 조금 비틀비틀 거린다 하면 이거는 협착증 가능성이 많고, 디스크인 경우에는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지 않고 대개는 이제 한쪽 팔 증상이 나타나거나 이쪽 팔 증상이 나타나거나 나타나는데, 어떤 경우에는 아프지 않고 이렇게 근력만 떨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협착증은 그런 경우는 조금 드문데, 이렇게 디스크인 같은 경우에는 뭐 내가 어깨가 이상하나 이렇게 해서 올려보는데 내가 팔이 잘 안 올라간다 이렇게 해서 어깨 힘줄 떨어졌네 하고 계속 이렇게 이쪽만 치료하다 보면 실제로 이렇게 목에서 오는 원인을 이렇게 놓쳐서 나중에 수술해도 이렇게 빨리 안 돌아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근력 저하는 오히려 협착증보다는 이렇게 디스크가 많고, 통증은 어느 게 더 심하냐 하면 실제로 디스크가 조금 더 심합니다. 협착증은 그냥 무리한 통증이나 이렇게 무던한 통증이 많은데 디스크는 아주 극심한 통증이 이렇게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본인들이 이렇게 해보면 아, 내가 어느 것이 이렇게 일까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내가 치료하는 것도 그럼 완전히 달라지고, 집에서 할 수 있는 거는 어떤 분들은 계속 이렇게 요새 뭐 유튜브도 이런 거 많이 하는데 협착증인 경우에도 자꾸 앞쪽만 이렇게 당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실제로 협착증인 경우에는 뒤쪽에서 이렇게 당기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디스크는 있는 경우에는 앞쪽에서 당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증상은 비슷하지만 목이 아프고 팔이 아프고 견갑골 사이가 아프고 증상은 비슷하지만 두 병은 완전히 완전히 다른 병이고 치료도 완전히 이렇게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그 협착증 같은 경우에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네, 오늘은 목디스크와 협착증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